이 영상은 거리두기 사 단계가 되기 전 확진자가 많지 않았을 때 유월 달에 다녀온 지인들과의 인형놀이입니다. 당연히 인형놀이 하는 동안 기본적인 큐알코드, 마스크 착용, 손소독 등의 방역수칙도 지켰습니다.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쭈레입니다. 앞서 말했듯 이날은 유월, 제대로 더워지기도 전이었는데요. 날씨가 흐리고 심지어 비까지 솔솔 오던 이날은 아부님, 오틱님과 루나블랑에서 인형놀이를 하기로 한 날이었습니다. 짠! 루나블랑에 도착했어요. 역시나 예쁜 치카비의 인형들이 가득해서 눈이 돌아갑니다. 지금은 미뉴엣, 마린 등 새로운 타입의 엠에스디들도 나왔지만 제가 간 유월달엔 막 사라 타입만 나왔을 시점이었어요. 그리고 이날을 위해 준비해둔 옷! 슈빅님의 샤베트 인디핑크 긴팔 버전 원피스에 그리고 토끼 레이스 에이프런과 챙보니까지 추가한 의상이랍니다. 이날의 인롤메이트는 치카비 하이디 아나를 데리고 왔어요. 어쩐지 루나블랑에 올 때마다 데리고 가게 되는 아나. 슈빅님 의상은 색도 다양하고 소매 길이, 헤어 액세서리 등 최대한 구매자들의 취향에 맞춰주시는데요. 저도 요 의상은 정말 고민을 거듭하며 오더를 드려서 하나하나 제 취향대로 맞춘 의상을 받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 이날 아부님과 오틱님 인형들에게 옷 선물을 하나씩 해줬는데 둘 다 너무 찰떡콩떡으로 잘 어울려서 흐뭇했습니다.
이제 신나는 쇼핑 타임! 귀여운 마카롱 박스에 담겨있는 스위트 키티 위에는 제가 간 시점에선 신상이었던 치카비의 이천이십일 년 수영복, 그리고 신상이었던 롤리팝 올인원. 의상을 더 보러 가기 전에 구매하려고 생각해둔 스위트 키티 화이트색을 장바구니에 담아봅니다. 역시나 신상이었던 코코 스커트 여섯 종, 그리고 굉장히 인기가 많았던 삼십육 점 오 도샵의 레이나 세일러예요. 나중에 보니까 이 많은 레이나 세일러가 다 나가서 인기가 많구나 실감했습니다. 그리고 집에 마스킹 테이프가 없어서 마스킹 테이프도 하나 구매했어요. 이번에는 구매한 스위트 키티를 입혀보도록 합시다. 스위트 키티는 발매됐을 때부터 너무 귀여워서 구매하고 싶은 의상이었는데 네 가지 색이 다 예뻐서 고민하다가 결국 처음에 꽂힌 화이트색으로 정했어요. 방울이 달려있어서 딸랑거리는 게 정말 너무 귀엽습니다. 가발은 저번에 아묘를 구매했을 때 판매자님께서 덤으로 주신 가발이에요. 분홍색 쇼컷 가발인데 쇼컷도 너무 잘 어울리는 아나. 쇼컷이 확실히 헤드 아이템을 착용하기 편해서 좋아요. 그리고 인형놀이를 다 하고는 배가 고파서 루나블랑 밑에 있는 미슐랭 맛집 브레라로 밥을 먹으러 이동했습니다. 밥을 다 먹고는 조금 더 수다를 떨기 위해 길 건너 카페로 자리를 옮겼어요.
카페 사장님이 너무 친절하시고 인형을 예쁘게 봐주셔서 여기서도 인형놀이를 가볍게 하긴 했는데 제 체력이 바닥나는 바람에 저는 거의 찍은 사진이 없네요. 그래도 너무너무 즐겁게 놀았습니다. 다음에 또 같이 놀아요.